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인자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 주실 뿐만 아니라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날마다 간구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큰 축복임을 알지만 때론 기도하기를 게을리하였던 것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안에 기도하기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환경적으로나 내적으로 기도의 장애물을 제거하셔서 온전히 하나님과의 만남에 집중하게 도와주옵소서. 먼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외에는 다른 길이 없음을 절실히 깨닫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 정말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또한 믿음으로 부르짖는 기도를 하게 하옵소서. 절박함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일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렁찬 소리로 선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외에는 소망이 없기에 우리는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를 해야만 합니다. 육삼 대선을 앞두고 지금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길은 우리가 합심하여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밖에는 없습니다. 그리하여 이 사실을 깨닫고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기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이라는 깊고 근본적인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